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생각이 됩니다. 또 이렇게 하는 성령님이 너무 기뻐하시고 어, 송추 반석 기도원과 교회를 너무 사랑하신 것 같아요. 기도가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요. 찬양도 얼마나 기쁘게 받으시는지 모르겠어요. 할렐루야. 저는 정말 이렇게 무더운 여름 날씨에도 또 우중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 강영준 어, 목사님을 비롯해서 또 우리 박영수 목사님과 또 우리 목사님, 또 목사님들, 이수 교수님, <laughs> 목사님 수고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스펄전 목사님을 잘 아실 줄 믿습니다. 스펄전 목사님, 저도 너무 어려서부터 제가 열망을 하고 참으로 그 목사님 교회를 가보고 싶었어요. 근데 그게 소망이었더니 하나님께서 가게 해주셨어요. 가서 보니까 그분은 안 계시지만 너무 제가 은혜를 많이 받고 왔어요. 그래서 그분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지금 현재 건강하잖아요. 노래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너희들에게 언제 구름이 가리울지, 또 언제 너희들이 우리가 세상을 떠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불러라. 둘째로 뭐라고 또 말씀했냐면 사랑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 때 사랑한다고 말해라. 그리고 너희들이 찬양하고 싶을 때 더 찬양해라. 기도하고 싶을 때 더 기도해라. 말씀 전하고 싶을 때 더 말씀 전해라. 그것이 최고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했는데 아주 가리지 않고 이 단체, 지금 뭡니까? 지구촌 예수선교 이 단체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할 수 있는 한 계속 주님 앞에 노래를 불러드리고 기도를 올려드리고 예배를 드려드리는 이 단체에 축하를 드리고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만세를 삼창하시겠습니다. 제가 이 만세를 너무 몇십 년 동안 불러왔는데 만세를 부르는, 부르는 그때의 기적이 임하고 또 부르는 곳곳마다 만세 부를 일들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시작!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하나님 만세!
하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예수님 아니에요. 여기 교회가 누구죠? 반석교회 만세! 지구촌 선교회 만세! 우리 모두 만세!
대한민국 만세! 네, 대한민국 만세 두 번째로 제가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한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좋은 일이 여러분에게 많이 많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목사님이 또 예, 찬양을 불러준다고 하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아, 할렐루야. 가족 세트 만세! <laughs> 전도하고 싶을 때 전도해라. 그죠? 예, 아멘으로 받겠습니다. 우리 귀한 목사님 예, 계시기에 우리 또 항일 목사님이 이렇게 건재하게 온 세계를 다니면서 전국 방방곡곡 어, 어디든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에너지, 그 성령의 역사가 바로 이 정말 내조의 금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 아시죠? 네, 우리 위로의 박수를 한번 우리 목사님 사모님께 드립니다. 오늘 말씀 정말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